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Revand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별표 별표 기아 쏘렌토, 기아 쏘렌토, 별표 별표의 완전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모델은 SUV 시장에서 꾸준히 강세를 보이는 기아의 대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디자인, 성능, 그리고 실내 품질에서 모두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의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고급스럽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tiger face 그릴이 한층 더 커지고 강렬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직선적인 주간 주행등과 연결되며 마치 전기차처럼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에스유브이답게 묵직하고 단단한 비율을 가지고 있으며 휠 아치 주변의 블랙 cladding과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강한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roofline은 살짝 쿠페형으로 다듬어져서 공기역학 성능도 개선되었습니다. 후면부로 가면 수직형 rear lamp가 전면과의 균형을 이루며 rear 범퍼 하단에는 은색 garnish와 dual 머플러 디자인으로 스포티함을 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대담하고 프리미엄한 에스유브이로 진화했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최고 출력 약 이백팔십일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팔 단 dual 클러치 변속기와 맞물립니다. 주행 반응은 부드럽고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버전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출력 약 이백삼십 마력을 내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십오에서 십칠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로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전기 모드로만 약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이전보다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조정되어 도심 주행에서는 승차감이 매우 쾌적하며 고속도로에서는 흔들림 없이 안정된 자세를 유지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사양은 노면이 불안정한 구간에서도 탁월한 traction을 제공합니다.
조향감도 정교해서 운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쏘렌토의 인테리어는 한층 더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지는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중앙 콘솔에는 터치식 공조 컨트롤이 깔끔하게 자리 잡았으며 소재는 가죽과 우드, 알루미늄 트림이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줍니다. 운전석 시트는 전동 조절 및 메모리 기능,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제공되며 이 열과 삼 열 공간도 이전보다 여유로워졌습니다. 특히 이 열에는 독립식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음악 감상의 질을 높이고 실내 전체를 감싸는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조명인 ambient light는 예순네 가지 색상 조절이 가능해 운전자의 취향에 맞춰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에스유브이다운 여유를 보여주며 삼 열을 접으면 최대 이천백 리터의 적재 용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상당히 발전했습니다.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그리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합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리모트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도 스마트키 하나로 차량을 전후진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의 기본형 모델은 약 삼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에이더블유디 및 하이브리드 모델로 가면 사천팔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브이 모델은 약 육천만 원대 중반으로 예상되며 이 가격대에서도 경쟁 모델인 현대 산타페나 토요타 하이랜더보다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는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주행 성능 모두에서 한 단계 진화한 모델입니다. 가족용 에스유브이로서의 실용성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서의 품격을 동시에 갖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아는 이번 쏘렌토를 통해 모든 길 위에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라는 메시지를 확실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RevandReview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모델로 돌아올 테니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